짜잔! 자, 박스를 여니까 이렇게 안에 구성품이 들어있는데요. 자, 이 바스볼을 만들 본체가 들어있고요. 놓을 통, 그 다음에 저는 어, 이 베이킹소다랑 구연산 그리고 색소를 따로 시켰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구연산이랑 요 베이킹소다를 담을 숟가락이랑 그리고 물! 물을 중간에 넣어줘야 돼요. 그리고 짜잔! 자, 바스볼 안에다가 장난감을 넣기 위해서 장난감을 빼왔어요. 자, 이 안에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만들어 볼까요? 자, 베이킹소다 두 개, 두 스푼, 하나, 둘. 자, 작은 스푼으로 구연산을 네 번 넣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 다음에 어, 어떤 색깔 해볼까요? 이게 어, 노란색, 핑크색, 그리고 보라색인데요. 우리 노란색을 먼저 한번 해볼까요? 노란색 가루가 나왔습니다. 자, 노란색 가루를 조금 넣어줄게요. 자, 꽉 잠궈주고 흔들어주세요. 이야! 스프레이 네 번 발사! 자, 다시 한번 열어서 물을 또 넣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노란색이 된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어떤 장난감을 넣을까요? 우리 귀여운 LOL, 롤에서 가지고 온 요 통을 넣어주고요. 닫아주세요. 자, 잘 섞일 수 있게, 가운데 잘 들어갈 수 있게. 오호! 가려졌어요. 어디 있는지 모르겠죠? 이제 버튼을 누르고 눌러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잘 만들어줘라. 아, 야, 됐어요. 자, 이대로 십 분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약 이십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짜잔! 우와! 짜잔! 자, 입욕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 안에 장난감도 들어있겠죠? 자, 조금 이따가 물에 담궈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개 베이킹소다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작은 숟가락으로 다시 한번. 자,
하나, 둘, 셋, 넷. 자,
자, 이번에는 핑크 색깔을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조금만 넣어도 이게 물이 들어가니까 색깔이 잘 변하는 것 같아요. 자, 뚜껑을 닫고 흔들어주세요. 이야! 밑에 뚜껑을 열어서 자, 이거를 두 번 넣어줍니다. 하나, 둘. 백 번 흔들었나요? 자, 다시 한번 뚜껑을 열고 두 번 칙칙 칙, 칙. <laughs> 자, 어, 이게 흔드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. 자, 마지막. 자, 다시 한번 두 번을 칙, 칙. 하나, 둘, 셋. 우후! 잘 만들어졌어요. 부서지지 마! 와우! 이야! 이 모양 진짜 이쁘다. 보세요. 됐습니다. 자, 두 번째 것도 완성! 자, 이번에 세 번째 보라 색깔도 해봐야겠죠? 베이킹소다 두 스푼. 하나, 둘, 작은 스푼으로 구연산 네 스푼.
하나, 둘, 셋. 이 구연산이 뭐냐면 구연산은
피부의 염증 및 가려움 등에 진정시켜주는 효과도 있고요. 정전기 방지도 되고 어, 막 잡균들 이런 것들을 좋게 만들어준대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보라색. 자, 가루를 섞어주고 뚜껑을 열고 자, 네 번 발사! 흔들어주세요. 백 번! 자, 다시 한번 열고 물을 투척! 슉슉슉. 흔들어주세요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 넣어줄게요. 슉슉슉. 볼까요? 자, 꾹 눌렀습니다. 자, 이 상태로 십 분! 짜잔! 자, 이번엔 자, 마지막 보라 색깔 <laughs> 입욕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짜잔!
자, 마지막 보라색까지 완성! 자, 여기 앞에 꽃 보이시나요? 제가 서프라이즈로 꽃을 넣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개의 입욕제 짜잔! 완성! 우리 테스트해보러 갈까요? Go go! 짜잔! 자, 이제 물을 준비해왔어요. 자, 물에다가 투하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이건 위에 올라와 있지만 얘는 뭐가 있죠? 이 안에 LOL 장난감이 들어있습니다. 자, 기대하시라! 개봉박두 들어갑니다! 하나, 둘, 셋! 우와! 이야! 호호! 노란색 됐다. 우와! 이 입욕제는 친구들 어떻게 쓰는 거냐면 샤워할 때 통에다 물 받아놓고 샤워하잖아요. 그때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놀면 이야! 이렇게 거품도 나고 몸도 깨끗이 씻어지고 장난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장난감이 짜잔! 나왔네요. 예! 자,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입욕제 만들어서 샤워할 때 장난감도 찾아보고 자, 이렇게 재밌게 몸을 깨끗이 씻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입욕제 만들기 집에서도 충분히 음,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집에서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. 자, 그럼 메리는 물놀이 하러 가야지. 안녕!